네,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저는 탤런트 김영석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경기도 안산시 수암동에 위치한 대현 그랑시아 아파트 신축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아, 이곳 정말 아름답고 좋습니다. 에, 수암산은 경기도 도립공원이죠. 이쪽에 바로 보면 수암산이 환히 보이고 수암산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 층에 이거 아파트가 현재 지금 보면 에, 각이 딱 펴서 아름다운 곳을 그대로 바라보는 조망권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일 층은 보니까 상가가 한 세 개 정도 있고 이 층, 삼 층, 오 층까지 지하 삼 층부터 다섯 개 층을 주차장으로 확보하고 있답니다. 지금은 주차장이 굉장히 유리한 그런 부분에 있어요. 그래서 이왕 온 김에 아파트 현장 안에 샘플하우스를 한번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오시죠. 가시죠. 네.
아, 그냥 그러면 알아서 자동으로. 그래서 자동으로 이게.
자, 오세요, 오세요. 따라오세요. 에, 이곳에요, 한 개 층에 사 세대가 입주하는 곳인데요. 여기는 삼십육 평형이랍니다. 들어가 보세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쭉 거실로 와보세요. 보세요. 지금 이곳이 예, 육 층이거든요. 육 층인데도 수암산이 아주 널찍하게 한 창으로 한 시야로 view가 너무너무 아름답죠. 들어오고 이렇게 거실이 되어 있고요. 또 안방에 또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방도 아주 예쁩니다. 아담하고. 그리고 방에도 또 창이 있는데 수암산이 같이 보이고요. 아, 뭐 이렇게 에, 화장실, 또 다용도실, 뭐 이렇게 여기 또 가구를 섞여서 또 뭐 할 수도 있고 연출할 수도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음, 이 거실, 예, 거실에 한쪽에 주방이 되는데 아일랜드 식탁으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어요. 그리고 아, 이게 히팅, 예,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부엌이 요즘은 너무너무 깨끗하고 예쁘게 잘 나왔네요. 또 이 층도 그렇고. 예, 저쪽도 가볼까요? 자, 이쪽으로 가시겠습니다. 네, 중간방 또 사이드방 보고요. 네, 또 이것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요. 또 정면에 또 화장실도 다 좋습니다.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구조가 또 달라요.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곳에 또 제가 자랑을 또 해보겠습니다. 네, 가시죠. 자, 이 호 방입니다. 아주 독특합니다. 보세요. 네, 이곳 이 호실은, 이 호 라인은 또 제가 또 다른 자, 에, 자랑점이 또 있습니다. 우선 이거 보시면, 자, 쭉 와보세요. 에, 저쪽 건너, 에, 산하고 저쪽 들녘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장상 신도시가 또 개발되어 있죠. 저기에서 이미 땅이 매입되어 있고요. 에, 곧 머지않아서 아마 만 세대가, 만 사천 세대가 엄청 큰 신도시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긴 육 층인데 십 층, 십이 층, 십오 층, 십팔 층까지는 조망권이 굉장히 좋겠죠. 널리 장상 신도시가 내 발 아래로 두고 보는 곳입니다. 자, 제가 자랑하고 싶은 곳이 여기 있습니다. 주방들이, 예, 이 인덕션 시스템이 이 삼 구가 있는데요. 독일식이랍니다. 엄청 비싼 거예요. 그리고 후드도 그렇고요. 이게, 오, 이게요. 그래서, 에, 조리가 되면 냄새 없어지고 환기 잘 되고요. 그리고 에어컨이, 시스템 에어컨이 안방하고 거실이, 아, 보여주세요. 시스템 에어컨이, 예, 안방하고 거실이 함께 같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에어컨은 뭐 요즘 뭐 요즘 등에 짊어지고 올 이유가 없겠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리고 또 구경을 또 하겠습니다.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는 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 아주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요. 이 안쪽으로는 바스룸, 또 화장실이 또 따로 있고요. 화장실이 따로 있고 그쪽에 이쪽에 이 공간은 드레스룸으로 또 다용도 드레스룸으로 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누가 설계했는지 아기자기하게 잘했어요. 예. 자, 보시고 저쪽 끝에 또 방 또 보러 가겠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쭉. 네, 좋습니다. 아, 이곳에 또, 예, 저 안쪽에 또 발코니 겸해서 공간이 또 있어요. 아주 아기자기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예. 이쪽에 있고, 자, 있고요. 예, 이곳이 또, 예, 수납 공간이 굉장히 독특해요. 아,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요. 어, 충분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아, 돼 있고. 자, 그러면 나머지 또 집이 두 채가 더 있습니다. 한 층에 사, 호실이 있으니까 나머지 두 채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성이 있어요. 예, 따라오세요. 네. 자, 아, 이곳은 또 자랑할 곳이 많은 곳입니다. 들어와 보세요. 예. 에, 이곳 거실에서는요, 에, 저쪽에 수안, 수안봉이 또 환히 보이고요. 저 안방으로 가볼까요? 안방에 보면 또 수안산, 수암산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네. 자, 보고요. 또 이 집 구조는 아주 독특합니다. 거실을 통해서 안방하고 건너편 세컨 하우스하고 또 공간이 달라요. 그래서 프라이버시가 전혀 어, 타치가 안 되는, 네, 그런 곳입니다. 자, 보세요. 네. 이게 바로 세컨 하우스인데, 세컨 하우스에서는 지금 장상, 예, 신도시 이쪽에 전망이 또 한 곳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 이 건물 자체는 양쪽 수암산과 장상 신도시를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조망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독특한 또 그런 공간이 있죠. 이쪽에 방을 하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조망권을 다 두루 갖출 수 있는, 그리고 시골에 아주 그 쾌적한 공간, 뭐 시골도 아니죠. 도심권에서 한 시간 안에 다 들어오는 곳이니까, 사십 분, 삼십 분 다 들어오는 곳이니까. 그런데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특혜를 다 누릴 수 있는 천혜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주부들이 가장 관심 있는 곳을 다시 한번 자랑해 보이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곳인데요. 어, 보통 대문에서 들어오면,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주부들이 좋아하는 그 주방이 안쪽으로 가려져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있고, 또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 또, 아, 이 지금 이 공간은 약간 이미테이션이긴 한데, 이, 이쪽에 앞, 음, 냉장고하고 냉장고 두 채가 아름답게 들어갈 수가 있는 곳이죠. 그리고 이곳은 뭐 아까도 음, 말씀드렸다시피 인덕션 시스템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 인덕션 시스템. 이게 독일제라는데 이게 금액이 만만치 않다고 그래요. 네, 후드도 그렇고 똑같죠. 아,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또 다른 공간, 이 주방이 형성이 돼서 이것도 주부들께서 독특하게 또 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저는 수암산에 위치하여 있는, 인접해 있는 아름다운 그랑시아 아파트 현장에 와 있었습니다. 정말 저도 제가 살 수 있는 공간, 살고 있는 공간이 다른 곳에 있었기에 망정이지 없었다면 이곳에서 정말 살고 싶은 그런 욕망과 충동이 있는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운 공간, 그리고 쾌적한 신도시, 그리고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에, 공간에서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곳으로 이사 오고 싶지 않으세요? 네, 감사합니다.